여러분, 주변에서 개소리 계속 해대면은 짖어대게 놔두시면 됩니다. 개들은 원래 짖어요. 그러니까 개지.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laughs> 해주실 거죠?
지금까지 예행연습이었어요. 이제부터가 여러분들 재밌는 이야기 나옵니다. 제가 진짜 이 책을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보입니까? 밑줄 이거 다 보여? 이거 잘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지금 열심히 읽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된 내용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데, 근데도 제가 지금 라마로 보입니까? 왜 제가 라마로 보이는지 그 비밀이 이 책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책에 사실 굉장히 많은 그 연구 결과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제가 이런 책을 좋아해요. 공대잖아요. 과학적 근거가 없으면은 제가 믿질 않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을 넣으실 줄은 몰랐어요. 이게 사실 굉장히 충격적인 실험 결과거든요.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 이 실험 결과는 알고 있었는데 이걸 처음 접했을 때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논란도 아직까지 좀 있고 약간 여러분들이 잘못 이걸 받아들이면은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어갖고 이야기를 많이 하진 않았던 건데 이 책에서 다뤄줬어요. 그게 뭐냐면 벤저민 리벳의 손가락 실험입니다. 손가락 가지고 뭐 했겠어요? 실험이 아주 간단합니다. 실험 참여자들한테 손가락을 구부려 보라고 그래요. 손가락 이렇게 구부려 보라고. 자, 그리고 그런 과정을 뇌 활동을 이제 측정을 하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 놀라운 결과가 있었어요. 손가락 구부리는 거 완전히 100% 나의 의지 아닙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을 받았으면 이름표가 다 떨어집니까? 뇌를 이렇게 측정을 했더니 이게 사람이 결정을 내리기도 전에 듣자마자 이미 뇌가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뇌 상태가 실험 참여자 본인이 결정을 내리기 전 단계에 이미 손가락을 구부릴 상태를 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이론이 뭐냐면 인간에게 자유의지는 없다라는 어떤 주장이에요. 당연히 논란이 아직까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주변에서 이거 말하니까 그냥 그대로 움직여버린 거나 다름이 없다고요. 논란이 있지만 여러분 솔직히 그렇잖아요. 적던 크던 사람은 주변 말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건 자명한 사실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사실 전 라마가 아니에요. 닮지도 않았어요. 근데 자꾸 주변에서 야 라마 닮았다, 야 라마가 요즘에 말도 안 해, 야 라마 방송이다, 야 아프리카 여기서 BJ 라마도 지금 섭외를 해왔어, 이러니까 자꾸 여러분들 계속 듣잖아요. 라마로 보이는 거야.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자꾸 라마 닮았다고 하니까 저도 어느 날 거울을 딱 봤더니 라마가 있어. 거울에 라마가 있네. 이런 느낌. 여러분 지금 채팅창에 성태는 라마다, 성태형 라마다, 성태형 라마다, 라마다, 라마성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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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계속 계속 만약에 쳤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진짜 라마로 보인다니까. 전혀 안 닮아. 라마 아닌데도.
사람의 뇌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귀가 얇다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주변에서 하는 말에 어떻게 보면 휘둘리는 게 사람으로서 당연한 겁니다. 이거 어느 정도냐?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생각 있잖아요. 여러분 자신에 대한 생각, 그 상당 부분은 다른 사람의 판단으로부터 나왔다는 거예요. 난 수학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넌 수학 잘 못하는구나 이런 얘기를 들었어. 어렸을 때 그 들은 믿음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 못한다는 생각을 가지니까 더 안 하게 되고 더 두려워하고 기피하게 되고 좋아하는 과목만 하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주변 이야기 휩쓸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 라마 닮았다는 이야기를 제가 그걸 귀담아 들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지금 너는 안 돼. 너는 불가능해. 포기해. 야, 그걸 어떻게 하냐. 여러분 주변에서 개소리를 계속해 되면은 정말 여러분 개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듣지 마세요. 그 개소리가 들리면은 짖어대게 놔두시면 됩니다. 개들은 원래 짖어요. 그러니까 개지. 여러분 안 들리는 대로 가면 됩니다. 저도 그 예천 할매 시골 가면은 그 뒷집 그 가기만 해도 개들이 항상 짖어대요. 형도 못 알아봐. 모처럼 왔는데 죽을 듯이 짖어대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지나갑니다. 뭐 걔네들이랑 뭐 싸우고 있을 거야? 앉혀놓고 야, 니들 지금 무릎 꿇고 들어. 새겨들으란 말이야. 위아래가 있지. 형 지나가는데 짖어대. 다음부터 그러면 개밥도 없어. 이러고 제가 지금 싸우고 있겠습니까? 그냥 지나가는 거야. 물론 제가 싸우면 이겨요. 성태형 세단 말이야. 아, 질려나? <laughs> 그 집 요즘 개가 많이 늘어났어요. 네. 새끼 쳤나봐. 제가 사실 멘토링 유튜브 뭐 방송하면서 여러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아니 저 형은 왜 저렇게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제가 계속 말하잖아요. 여러분한테 할 수 있다. 여러분 혼자가 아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존재다. 1000번 10,000번 했을걸요? 이게 왜 그러냐? 제가 교육봉사할 때 옛날부터 제가 썼던 방법이에요. 공신의 실제 멘토링 할 때 소외계층 학생들, 저희가 학생들 어떻게 바꿔놓은지 아십니까? 이게 진짜 공신의 비결인데 저희는 세뇌를 시킵니다. 진짜 세뇌를 시킨다고요. 이 친구들 보면은 형편도 어렵고 공부도 못하고 막 학교 쫓겨나고 이런 친구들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절대로 망한다는, 인생 조졌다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바꿔놓지 않으면 공부법이고 뭐고 쓸모가 없어. 제가 옛날에 멘토 교육용 서적도 만들고 했었는데 거기에 세뇌가 우리의 목적이다 이렇게 써놨어. 왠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손가락 구부리란 말만 들어도 이게 벌써 머릿속에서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할 수 있다는 얘기를 계속 듣잖아요. 처음에는 이게 씨알도 안 먹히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말하잖아요. 사람이 같은 이야기를 10,000번 1000번 들어보세요. 점점 바뀝니다. 바뀔 수밖에 없어요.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이런 실험들이 계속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읽다 보면 왜 성공한 사람들이 성공하게 됐는지를 이해를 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런 사례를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또한 주변에서 이야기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변하게 되고 좋은 방식으로든 나쁜 방식으로든 변하게 됐다고 생각되는 그런 어떤 경험이 있다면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면은 살면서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